네, 안녕하세요. 너츠티비 너츠 유튜브. 음, 네, 일단은 이번에 키기는 러스트를 켰어요. 그 전에 제가 할 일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방송 가이드에 이거 시간 단위로 삼십 분, 삼십 분은 조금 기-, 삼십 분을 하니까 업로드할 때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일단은 이십 분 단위로 끊어가지고, 네, 이십 분마다 방송은 자동으로 끊깁니다. 됐나? 자, 이십 분, 이십 분마다 방송은 끊길 거고요. 그리고 전 일단 러스트를 할 거지만 제가 언제 다른 게임을 하러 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자, 러스트 홍콩 오피셜 서버로 들어가 봅시다. 뿌뿌뿌. 일단 제가, 음, 오늘 시간이 나는 얼마 안 되는 날이라 가지고 이거 녹화하고 방송 켜고 녹화하면서 진득하게 컴퓨터 앞에 앉아 있어 볼 생각입니다. 뭐 일단 제 생각에는 녹화 영상은 이거를 따로 재생 목록을 만들고 그 다음에 각각에 맞춰서 예를 들어 러스트를 할 때는 러스트 부분만 따로 러스트 재생 목록에 올리고, 예를 들어 하다가 배틀필드를 하러 가면은 또다시 바꾸고 뭐 이런 식으로. 자, 일단 하죠. 자, 러스트입니다. 그리고 저는 깨어났어요. 깨어났어요. 용사요. 음, 여긴 어디죠? 태양은 하늘 위에. 제가 과연 뭘 해야 될까요? 뭘 해야 되겠어요? 나무나 캐야죠. 그리고 제가 드디어 알아낸 사실이 있습니다. 러스트는 진짜로 침낭이 나오기 전까지는 집, 집도 지어서는 안 돼요. 진짜 침낭 나올 때까지 스피어로 사냥만 해야 돼. 그렇지 않는 이상 진짜 세이 죽어도 집에서 부활이 안 되니까 이거 그만한 뻘짓이 없더라고요. 자, 일단은 빨리 우드 스피어 만들 겁니다. 스피어. 자, 스피어 만들고 있는 동안 나무를 계속 캐고요. 그리고 돌 하나 좀 찾으면 좋은데.
잠깐만, 이거 뒤로 보기 이거 뭐였죠? 제가 저번에 막 뒤에서 사람들이 쫓아올 때 뒤로 보기 키를 눌러서 뒤를 봤는데 기억이 안 나. 저, 가, 잠깐만요. 뒤로 가기 키, 뒤로 가기 키가 음, connect home servers 아니고 콘솔 이거 아니고 이건 삼 인칭 view. 어디 키 설정 없어요? 이거 말고 뒤로 가기 키가 뭐였지? 여러분, 제가 앞에서 지금 동물 하나를 봤거든요? 저 동물 뭐죠? 저 동물 뭐죠? 저 동물 뭐죠? 뭐가 하나가 있어요. 야, 저, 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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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나, 아, 아, 나무 삼백 개 이제 깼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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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laughs> 자, 다시 사뿐하게 리스폰. 이래서 다짜고짜 집부터 짓고 앉아있으면 안 된다, 이 소리입니다. 우와, 여기 돌이 왜 이래 많아? 가능만 하다면 눌러 산, 눌러, 눌러 살고 싶을 정도로 돌이 많은데요? 이거 다 캘 수 있는 돌이잖아요, 이거. 이렇게 돌이 많다니 기분이 좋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돌 캐가지고 돌도끼 만들고, 그 다음에 빨리 나무 캐서 나무 스피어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나무 스피어를 바탕으로 사슴이랑 토끼만 잡으면 돼요. 그럼 사냥을 할 수 있겠죠? 와, 저기도 돌이 세 덩거리가 있어요. 여기 돌 왜 이래 많지?
따따따. 저는 여전히 뒤로 가기 키가 뭔지 이것저것 눌러보고 있습니다만, 음, 뭐야. 음, 안 보이네요. 자, 이 돌 마저 캐고, 이러면 돌 한 백, 백 개는 모였을라나? 네, 백 개, 이십 개. 자, 이제 나무를 캡니다. 나무를. <clears throat> 나무 이백 개 됐나요? 나무 삼백 개죠? Stone hatchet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나무를 좀 더 캐가지고 wooden spear를 만들고요. 어, 내 돌! 내 돌이 깨졌어! 뭐 일단 스피어 만들 그건 되네요. <laughs> 자, 돌이 깨져버렸으니 저는 뭐 동물이 주변에 있나 육안으로나 살펴 한번 볼까요? 어허라. 뭐 저 다리야? 해는 여기 있고. 음, 주변에 동물이 좀 있으면 좋을 텐데 말입니다. 특히 사슴! 사슴이 잡기 딱이에요, 제가 보니까. 고기 같은 것도 많이 주고 가죽의 양도 많고. 사슴. 여기부터는 사막 같은데 말이죠. 음, 아, 동물아 어디 없니? 여기 주인님이 널 기다리고 있어. 사 초 stone hatchet.
자, 일단 stone hatchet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 지형은 사막 같, 사막인데, 음, 뭐, 음, 사막에는, 아, 뭐야, 이, 이 선인장 보고 토끼인 줄 알았지 않습니까? 어머, 토끼도 하고 깜놀 했는데, 선인장이었다. 근데 이걸로, 이걸로 돌을 캐면은 내구도가 좀 빨리 따르네요. 어. 에, 아깝긴 한데. 벌써 내구도가 반이 따랐어요. 돌 하나 캐는데. 이거 왜, 내일, 내구도 왜 이래 빨리 따라? 안 돼, 안 돼, 더 이상 안 돼. 나무 캐야 돼, 그럼. 설마 이 선인장 닿는다고 아프진 않죠? 네, 아프진 않아요. 일단은 이 내구도가 다 사라지기 전에 나무부터 캡시다. 와, 나무 한 대 때리면 오십 개씩 뜨네? 좋긴 좋구나, 이게. 저도 사막에 터를 짓고 하나 살아볼까요? 주변에 돌도 많아비고 나무가 살짝 부족한 게 흠이긴 하지만 그렇게 막 wooden spear가 나왔습니다. 씩. 거리를 한번 볼게요. 이 정도 싹 싹. 음, 좋아요. 어, 이 콘솔 말고, 음. 일단은 나무를 마저 때려까, 때려까가지고 깨고요, 나무를. 곧 나무 스피어 다 쓰니까 stone hatchet 하나 만들고요. 나무 있는 걸로 페이퍼 하나 만들고. 음, 근데 말이죠. 아무리 주변을 둘러봐도 개미 새끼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개미 새끼 하나 안 보이던 거는 어디를 가도 그렇긴 했다만, 음, 이제 창도 생겼는데 하이에나 정도는 나와도 괜찮을 것 같지 말입니다.
아니면 사막에서 하룻밤을 집을 짓고 한번 살아볼까요? 보니까 이쪽 사막에는 그렇게 집들이 많은 것도, 아, 많은 것 같지도 않고, 이런 사막에서는 뭔가 하룻밤 먹고 자도 그렇게 사람이 올 것 같지가 않아요, 느낌이. 솔직히 이런 외딴 사막에 어떤 사람이 오겠습니까? 물론 동물마저 없다면 그건 그거대로 문제겠지만, 그러고 보니 사막에 동물이 있겠습니까? 사막이잖아요. 어, 잠시만요. 카메라가 움직였다. 혹시 사막은 진짜 말 그대로 사막이라서, 어, 러스트 창의 크기가 좀 줄어들었. 잠시만요. 화면 좀 다시 맞출게요. 음, 대강 이 정도면 되려나. 어쨌든 사막은 진짜 사막이라서 사람이 없지만 동물마저 없다면, 저 나무 왜 이래 많아요? 음, 그렇죠. 사람만, 사람도 없고 동물도 없고 그럼 또 문제잖아요. 일단은 언덕 쪽으로 올라가서 체크를 해보고, 잠깐만, 이거 전부 다 광석입니까? 헐. 여기 사막에 돌은 진짜 엄청 많은데요? 솔직히 개미 새끼 하나 없긴 해요. 예. 그러면은 사막과 가까우면서 또 동물의 수혜를 누릴 수 있게 사람들이 보기에 잘 보이지 않는 위치에 집을 지은 다음에, 어, 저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몇 명 있긴 있네요. 아래쪽에도 집이 좀 있구나. 이쪽에 사람들이 별로 오지 않나 봐요. 광물이 엄청 많네. 그리고 저는 이제 뭘 하든 동물부터 잡아야 돼요. 진짜 이제 나무도 충분하고 돌도 많은 장소도 찾았고요. 이제 중요한 건 단 하나 있습니다. 날밤을 새서라도 진짜 제가 저번에 사슴 잡고 아이템 수확량을 보니까 사슴 두 마리 잡으면은 침낭이 나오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저는 사슴만 잡으면 돼요. 어, 여기 통조림 캔 있네요. 이거 그겁니다. 보급품. 봐요, 아이템이 나오죠? 보자. Wooden arrow에 어, 나무 화살의 조합, 조합법이네요. 배우고요. 아, 이런 것도 얻었는데 보자. 오, 총알, 총알. 총알의 조합법입니다. 그리고 여기 하나가 더 있네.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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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이거는 이거 뭡니까? Small water bottle. 어머, 물병 있네요. 보면 오른쪽 아래에 물, 물 표시가 있지 않습니까? 그, 그거를 채워주는 것 같아요. 자, 동물아, 나와라. 동물아. 소, 소리, 소리가, 소리가 들려요. 어디서 끼끼끼끼끼끼끼 하는 소리가 들려요. 이제 안 들리네. 아까 들렸었는데. 다리를 건너서 설원으로 따-, 설원으로 가볼까요? 다리 건너서? 솔직히 이쪽 편만 돌다가는 별 답이 나올 것 같, 답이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근데 보니까 저 다리가 끝까지 이어져 있나? 흠. 일단은 저쪽 설원 쪽에 가면은 하다못해 곰이라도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곰이 나와서 좋을 리는 없겠다만, 그래도 저 뒤쪽에 있는 저쪽 사막 지역보다는 설원에 동물이 많지 않겠습니까? 예. 러스트에 있는 종, 동물의 특성상 제가 보니까 제가 본 먹을 수 있는, 아니, 그러니까 사냥이 가능한 애들은 사슴, 토끼, 닭 이 정도, 이 정도였던 것 같거든요. 아, 돼지도 있고. 개들이 사막에서 살 가능성은 제가 보기에 적다고 봐요. 예. 고로 갑니다.
뿌뿌, 다리가 잘 나와 있네요. 예. 나중에 집 지으러 갈 때도 저쪽으로 돌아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저 앞에 있는 것도 저거 다리 맞죠? 벌써 해가 지고 이쪽이 보니까 해가 저쪽으로 지는 거 보니까 여기가 서쪽 편 해안가 끝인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저쪽 끝이 동쪽이겠네요. 자, 잘 뛰어가지고 점프를 딱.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가? 이거 어떻게 가? 이, 이 갈 수... 뭐야 이건? 이 뭐야? 저, 저기요? 저기요? 이걸 어떻게 가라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하고 있죠. 어, 어디 갔어? 이거 있네요. 짜잔. 이게 막대기 같지만